어두운 방 안에서 가만히 눈을 감고 자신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매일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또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그 선택의 순간마다 우리를 움직이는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한 이익일까요? 아니면 가슴 깊은 곳에서 울리는 어떤 목소리일까요? 오늘 우리는 한 남자의 고독한 싸움과 그가 남긴 날카로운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살아있는 경영의 신이라 불렸던 이나모리 가즈오. 그리고 그가 세상에 내놓은 작고도 단단한 물건인 세라믹 칼에 담긴 이야기입니다. 세상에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말이 흔하게 떠돕니다. 하지만 진짜 절망의 끝에서 그 마음을 지켜낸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말했습니다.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열정이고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의 결의라고 말입니다. 그는 아주 평범하고 어쩌면 불운한 청년이었습니다. 지방 대학을 간신히 졸업하고 들어간 첫 직장은 당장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파산 직전의 회사였습니다. 동료들은 하나둘 떠나고 월급은 밀렸으며 미래는 안개처럼 흐릿했습니다. 그곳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하나뿐이었습니다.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세라믹이라는 소재에 자신의 온 생애를 던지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인가를 간절히 바라면 그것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말을 믿으십니까? 그는 연구실에서 먹고 자며 세라믹 가루와 대화했습니다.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 지점에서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는 원료를 붙잡기 위해 그는 자신의 몸을 던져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세라믹 칼은 단순히 잘 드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도저히 섞이지 않을 것 같은 흙의 입자들이 거대한 압력과 열기를 견뎌내어 만들어진 결정체입니다. 부러질지언정 휘어지지 않는 그 단단함은 이나모리 가즈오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그는 왜 그토록 단단한 것을 만들려 했을까요? 인간의 마음도 때로는 세라믹처럼 단련되어야 합니다. 외부의 압박에 쉽게 모양을 바꾸는 진흙 같은 마음이 아니라 고난이라는 뜨거운 가마 속에서 구워져 정제된 마음 말입니다. 그는 경영을 기교나 기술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경영을 곧 마음의 수련이라고 믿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관계의 마찰을 경험합니다. 누군가는 그 마찰에 닳아 없어지고 누군가는 그 마찰을 피해 도망칩니다. 하지만 세라믹은 마찰을 견디며 스스로를 증명합니다. 금속처럼 녹슬지 않고 세월의 풍파 속에서도 그 날카로움을 유지합니다. 이나모리 가즈오가 세라믹 칼을 통해 세상에 던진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본질은 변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하고 유행이 우리를 흔들어도 우리가 지켜야 할 삶의 기준은 그 어떤 칼날보다 예리하고 단단해야 합니다.
교세라라는 이름이 세계적인 기업이 되기까지 그는 수많은 유혹 앞에 섰습니다. 더 쉬운 길과 더 빠른 수익이 그의 눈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인간으로서 무엇이 옳은가? 이 질문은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익이 되는가라는 질문보다 옳은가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는 순간 우리의 삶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궤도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그 궤도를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하는 경천애인이라는 정신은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이 투박한 옛말이 현대 경영의 핵심이 된 배경에는 그가 세라믹 칼날을 세우며 보냈던 수만 번의 고독한 밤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사실을 그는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는 지금 어떤 칼날이 들어있습니까? 세상을 향해 휘두르는 분노의 칼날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나태함을 잘라내기 위한 성찰의 칼날입니까? 우리는 날마다 무언가를 베며 살아갑니다. 그 대상이 타인의 상처가 될지 아니면 자신의 성장이 될지는 오직 자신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쇠퇴해가는 일본 항공을 재건할 때도 아무런 보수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그곳의 직원들이 다시 자부심을 느끼길 원했습니다. 물질적인 보상보다 더 큰 가치가 인간의 내면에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세라믹 칼이 금속의 화려한 광택은 없어도 그 본연의 역할을 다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강함은 겉으로 드러나는 요란함에 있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을 단련하는 시간 속에 존재합니다. 이나모리 가즈오가 연구실 구석에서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보냈던 그 시간들처럼 말입니다. 그 시간들이 쌓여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단단함을 만듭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시련이 당신을 태우는 불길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가장 단단하고 날카로운 세라믹은 가장 뜨거운 불길 속에서 태어납니다. 당신을 괴롭히는 그 열기가 어쩌면 당신을 가장 고귀한 존재로 빚어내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이나모리 가즈오는 노년의 승려가 되어 길거리에서 탁발을 했습니다. 그는 성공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낮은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찾고자 했던 진리는 결국 거창한 이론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를 얼마나 정직하게 살아냈는가 하는 지극히 평범한 진실이었습니다. 세라믹 칼은 떨어뜨리면 깨질 수도 있습니다. 유연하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때로는 너무 강직해서 상처받고 부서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부서진 조각마저도 그 성질만큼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토록 바쁘게 달려가고 있습니까? 이나모리 가즈오가 평생을 바쳐 연구한 그 세라믹의 순도처럼 우리 삶의 순도를 높이기 위해 우리가 버려야 할 불순물은 무엇입니까? 욕심과 시기 그리고 자신을 믿지 못하는 의심의 가루들을 털어내야 할 시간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당신은 어떤 흔적을 남기고 싶습니까? 세라믹 칼처럼 세월이 흘러도 녹슬지 않는 투명한 진심 하나쯤은 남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진심이 누군가의 삶을 다듬어주고 위로해줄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경영은 없을 것입니다. 이나모리 가즈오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정신은 오늘날 수많은 리더와 청년들의 가슴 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문장들은 여전히 날카롭게 우리의 나태함을 꾸짖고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당신의 삶이라는 도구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습니까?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십시오. 그곳에는 아직 단련되지 않은 거친 원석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미 뜨거운 불길을 견뎌내고 빛나는 칼날이 되어 있습니까? 당신의 마음이 향하는 곳이 곧 당신의 운명이 됩니다. 이나모리 가즈오가 세상을 떠나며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질문을 떠올려 봅니다. 당신은 태어날 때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떠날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우리는 다시 내일이라는 가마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조금은 고통스럽고 조금은 외롭더라도 그 길을 멈추지 마십시오. 당신이라는 존재는 그 어떤 세라믹보다 더 단단하고 아름다운 걸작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의 예술작품이라면 그 칼날을 세우는 주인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오늘의 사색이 당신의 내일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옳은가라는 질문을 가슴에 품고 당신만의 날카롭고도 따뜻한 칼날을 갈아나가길 응원합니다. 이나모리 가즈오의 철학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그의 저서인 왜 일하는가를 읽어보는 것은 어떨까요?